안전한 경남 사건의 재구성. 우리나라 축제 삼십 퍼센트 바로 이 오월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이 행사가 가장 많은 달인데요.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사고도 조심해야 될 때가 바로 이맘때입니다. 자, 오늘은 축제 그리고 행사장 안전사고와 관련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한국재난안전기술원 이사장이자 한양대학교 공학대학원 방재안전공학과 송창영 특임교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어, 교수님도 오월에 그 축제 다녀오셨나요?
저, 저는 개인적으로 꽃을 좋아해가지고요.
네. 아, <laughs> 그렇군요.
꽃축제 좀 다녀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월에 축제장은 한 번쯤은 이제 방문을 하시는데 그만큼 오월 이 축제 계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네.
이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은 축제나 행사가 이 오월에 열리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까?
예. 그, 그야말로 축제의 지금 계절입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통계상 사월에서 유월까지 전국에서 약 이백여 건 이상의 지역 축제가 매년 개최되고 있거든요.
오. 네.
특히 오월에는 중고등학교도 대학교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거기다 각종 사내 체육 행사도 많고요.
그렇죠. 네.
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꽃축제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여의도 벚꽃축제, 서울 장미축제, 또 태화강 우리 봄꽃축제도 있잖아요.
음. 네. 네.
또 재밌는 것은 밤 도깨비 야시장이라든가 야매 축제 등 <laughs> 술문화로 이어지는 축제도 굉장히 많아서 여러 안전사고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요즘도 저녁이 따뜻해져가지고, 음, 이 야시장이라든지 앞서 말씀 주신 이 야맥축제 등 술 문화도 이어진 축제가 상당히 많은, <laughs> 좋습니다.
네. 너무 좋죠. 예.
예. 자, 축제들 보면 이 행사의 규모는 커지고 또 지역 특색을 잘 홍보하는 축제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런데 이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축제나 행사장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 지역 축제의 경우 대부분 야외에서 진행되고 또 군중이 많이 모이고 또 다양한 놀이시설 등이 운영되고 있어서 안전관리가 필수적인데요.
네.
특히 그 야간이 많고 또 불꽃놀이라든가 조명축제 등 화재 발생 우려가 많이 있거든요.
네.
제일 무엇보다도 이런 축제 행사장은 사실은 몇 사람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처음 방문하고 또 대부분이 들떠있고 흥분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 아무래도 대처 능력이 많이 떨어진 것입니다.
음, 그 대개 행사에 들이는 돈이 또 많잖아요. 연예인도 부르고 뭐야 갖가지 뭐 이벤트도 하는데, 자, 그런데 이 안전과 관련된 비용은 좀 적은 편이라고 하던데, 아, 우리 교수님 전문가로서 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네. 네네. 네.
이 독일에서는요, 이 재난 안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선제적인 복지요, 선제적인 행정이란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축제 행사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걸 행사만 위해서 돈을 쓰고 안전을, 어, 무시한다 해버리면 굉장히 큰 우를 변화, 변할 수가, 어, 수가, 발생, <laughs> 죄송합니다.
음. 네.
발생할 수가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이천십사 년 시월에 판교 환풍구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아, 맞습니다. 네.
당시에 안전요원도 미배치했죠. 또 행사 주체 명의도, 명의를 도용했죠.
음.
축제 시 사고에 대비한 별도의 보험도 안 들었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사망 열여섯 명, 열한 명의 부상으로 큰, 어, 문제를 발생했고요.
네.
또 이천십육 년에는 부경대 축제에서 여대생 두 명이 추락하고 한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 이런 사고 대부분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통계적으로 가장 큰 게 안전 불감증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안전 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사고로 이어지는, 그야말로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저희는 봅니다.
네. 하. 음. 네. 정말 나는 괜찮겠지. 안 무너질 거야. 뭐 이런 안전 불감증이라든지. 아, 정말, 네.
그런 불감증이나 의식이나 인식이 문제죠.
음, 그렇습니다. 꼭 좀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자, 그런데 이런 상황은 우리만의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 상황은 어떻습니까?
제가 이런 질문 자주 듣는데요.
<laughs> 네.
그 소위 안전 선진국이라고 하는 독일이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외국에서도 사실은 이런 사고가, 황당한 사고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 네.
어, 이천십 년에 독일에서 테크노 음악 축제 때 그 사고가 나가지고 사망 열아홉 명, 부상이 자그마치 삼백사십이 명이 발생했고요.
음. 어. 야, 네.
또 이천십삼 년도에는 영국의 아폴로 극장에서 천정이 붕괴가 되는 사고가 나서 우리 아홉 시 뉴스도 나왔었습니다.
네네네.
또 이천십칠 년 얼마 전이죠. 태국에서는 물축제로 인해서 백육십칠 명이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하였습니다.
아, 네.
이런 그 선진국이라든가 외국의 그런 안전사고의 그 원인들을 저희들이 봐보면 대부분이 안전 매뉴얼이 부실하거나 또 부재하여서 사고에 적극적으로 대비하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그 대피나 안전 세부 사항에 대해서 선제적이고 전문적으로 우리가 벤치마킹을 해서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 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음. 네. 음. 네. 뭐 아예 안 생긴다는 거는 그렇고 좀 생기더라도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거나 사연, 사전에 좀 미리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뭐라고 할까요?
네. 네.
이런 좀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까?
그게 이제 저희들 제가 수업 시간에 자꾸 얘기하는데 유리 안전은 유리잔과 같다라고 하거든요.
네.
행복이라고 하는 꿀물을 어, 담아져 있는데 그것이 깨지고 난 다음에 복구하고 하는 것보다는 깨지지 않게 우리가 평상시 때 관심을 갖고 조심을 해야 하고 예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아직까지는 이 안전한 비용 지출을 흔히 뭐 낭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네.
예.
있을 텐데 요즘 축제나 행사장 가면 먹, 먹을거리 파는 요즘에 푸드트럭이라든지 가판들 많이 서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정말 안전을 위협하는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원인보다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위험 사각지대인데요.
네.
이 지금 노점상들의 대부분이 임시시설로 돼 있어서 전기나 가스 등을 기본적으로 어, 가지고 있고 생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네.
특히 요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청년 창업 아이템으로 푸드트럭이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소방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현행법상 푸드트럭은 규모가 작고 건축물이 아니기 때문에 소방 설비를 갖춰야 할 그 의무가 없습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위험 사각지대에 있는 거죠.
네. 어, 주변에 보니까 그 요리를 하는 푸드, 푸드, 푸드트럭은 가스도 있고 엘피지 통도 있던데, 자, 그렇다면 이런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서 이 어떤 노력이 좀 필요할까요?
네. 네. 아무래도 첫 번째는 제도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아, 뭔가 패러다임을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를테면 지역 축제 행사장의 위치를 어떤 곳을 선정할 것이냐, 또 개최 시기는, 또 소방서의 또 경찰서 등의 안전관리 기관의 어떤 사전 점검, 또 관람객 입장 시 출입 통제 및 동선 관리, 이런 어떤 저희들이 어, 지역 축제 매뉴얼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안전 매뉴얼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챙길 필요가 있겠고, 무엇보다도 국민의 안전의식 향상을 위한 정부 차원의 체계적이고 집중적인 안전교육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음. 네.
이 다수의 인원이 참가하는 지역 축제 안전관리는 주최 측의 철저한 안전점검과 법규 준수가 필수 요건이지만 참가자들 역시 자신의 안전은 스스로 지킨다는 높은 안전의식을 가져야 성공적인 축제가 되겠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뭐 많은 이 좋은 말씀을 주셔도 가장 좋은 거는 이 개개인의 안전의식을 좀 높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신 청취자들 많이 계십니다.
네.
이제 주말에 또 어디 한번 나가볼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축제 한번 찾아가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자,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신 저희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재난이 생겼을 때, 그, 우리, 혹시 기억나신가요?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했었을 때요.
네네.
그때 당시에 정말, 어, 죽다 살아나신 분들 있잖아요. 생존하신 분들을 설문조사를 했더니, 일본 자위대나 일본 소방관들, 일본 공직자에 의해서 생존된 사람은 단 이 퍼센트였고, 시민 스스로 생존하거나 시민에 의해서 생존된 사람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였거든요.
음. 네. 네.
결국은 이런 안전사고는 정부나 어떤 일부 공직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안전에 대한, 지금 이 방송 자꾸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안전에 대한 전문성이라든가 진정성, 의식 인식을 함양해가지고 어, 이머전시 상황에 잘 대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 내 안전은 내가 지킨다. 결론은 그죠? 네, 내 안전은 내가 지킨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운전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또 사고 나지 않도록 내 안전은 내가 지키는, 항상 어딜 가든, 네, 행사장을 가든 도로 위에서든 내 안전을 내가 지키는 우리 출발 가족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 행사가 많은 오월의 안전사고 문제와 그 해결책 등등 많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재난안전기술원 이사장이자 한양대학교 공학대학원 방재안전공학과 송창영 특임교수와 함께했습니다.